자, 오늘 또 일요일이라 외승을 나왔습니다. 저희가 서산 승마클럽에서 말 세 피를 데리고 나왔습니다. 오늘 새벽 5시까지 술 먹고 또 말 타러 왔습니다, 지금.
음주단속.
<laughs> 음주단속 하면 바로 걸립니다, 지금. 기다리고 내려와. 옳지. 이게 말을 실을 때는 좀 위험성이 덜한데 내릴 때 이쪽 문 끄트머리로 다리가 떨어지면 이제 까질 수가 있으니까 내릴 때를 조심해야 됩니다, 말은. 그래서 뒤로 타고 이제 옆으로 내리는, 앞으로 내리는 트레일러가 좀 좋아요. 열어요?
잠깐만.
자, 달림이 내려. 이쪽 저쪽으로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았어.
안녕하세요.
개인적으로 잡아대면서 계속 쳐나가는 물 달래잖아. 이거 뭐 물 달래야 그렇지. 거리가 여기가 지금 110m, 110m. 자, 보이지도 않는데 여기서 물을 달라고 합니다, 지금. 야, 여기서 수상스키 타면 끝내주겠다. 자, 여기가 한 5km 지점입니다. 5km 지점. 네, 5km까지 뛰어왔습니다. 여기서 이제 기수들 물 좀 먹이고 휴식을 취하고 다시 돌아가야죠.
야, 말 좋아. 야,
얘만 거품땀이 났어.
야, 호흡도 없어. 맥박 대봐봐.
야, 얘는 야, 얘는
맥박 진짜 좋아. 얘 호흡 소리가 안 나. 개꿀이지?
얘는 숨도 안 쉬.
얘가 조금 씩씩거리고 시달고는
시달구가 죽으려고 해. 시달구는 죽을. 아이고, 뚜껑 떨어졌어. 됐어, 뚜껑.
자, 지금 한 12km, 3km 정도 외승 코스를 한 바퀴 돌아서 지금 왔습니다. 자갈이 좀 깔려 있긴 한데 그래도 뭐 요즘에 농로 이 정도 흙바닥 농로가 별로 없어요. 그래도 우리는 그래도 아주 하늘이 내려준 외승 코스가 있기 때문에 아주 수시로 다니고 있습니다. 야, 너 시달고 주인 안 태워주고 엉뚱한 사람 태워서 잘 뛴다. 아주 그냥 말고생한다, 말고생해.
아, 저, 씨발, 트랙터에도 1년 탔다는 거. 마을에도 좀 말해.
자, 3번이 1등 되고 2번이 3등 되고 <laughs> 1번이 2등 되고 아주 뭐 정신 없습니다 지금. 뒤죽박죽 달리기 대회. <laughs> 좋았어, 좋았어. Very good. 가요, 가. 출발 지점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 이제 여기 오늘 외승 끝. 자, 우리 이제 아까 출발했던 말차 있는 곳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 금방 갔다 오죠? 키로수는 총 한 15km 안쪽으로 갔다 왔습니다, 오늘은. 예.
이달고 너무 힘들어해. 이거 봐, 상처 좀 봐.
깔고, 복대 좀, 형님, 복대 좀 풀어줘요. 자, 이제 외승 마치고 우리는 보리밥으로 또 허기를 민생골 해결하러 왔습니다.